안녕하세요. 오늘은 골밀도를 높이고 우리 신체 근육량을 쉽고 빠르게 늘릴 수 있는 운동으로 준비했습니다. 천천히 운동되는, 자극되는 자신의 몸을 느끼면서 진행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오른발은 앞에, 왼발은 뒤에 우리 달리기 준비 자세처럼 무릎 꿇어 앉습니다. 자, 이곳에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발 한 발로 올라서면서 양손 앞으로 나란히 기다려 숨 마셨다가 왼발 끝 바닥 터치, 천천히 무릎 접어 내려가요. 이렇게 열 개 합니다. 둘, 기다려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오른쪽 다리 힘주면서 내려가세요. 셋, 오른쪽 하체 운동합니다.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허벅지도 힘들어가지만 엉덩이를 더 묵직하게 느끼려고 노력. 둘, 일곱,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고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올라와요. 기다리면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갑니다. 두 개 남았어요. 아홉, 둘, 열. 정지. 양손 골반 왼다리를 위로 들어요. 하나, 둘, 다리 내리면서 숨 마시고 셋, 넷, 버티면서 오른쪽 운동합니다. 다섯, 엉덩이를 강하게 느끼세요. 여섯, 일곱, 왼다리 조금만 들어도 돼요. 중심 잡으면서 오른쪽으로 운동하니까. 여덟, 중심을 먼저 잡으십시오. 아홉, 열, 끝. 이제 발을 바꿔서 무릎 꿇어 앉습니다. 왼쪽 발이 앞이에요. 차렷으로 준비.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기다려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발끝 터치 천천히 앉으세요. 둘, 둘, 셋, 왼쪽을 운동합니다. 꾹꾹꾹꾹. 둘, 넷, 왼쪽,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왼쪽 꾹꾹, 둘, 세 개만 더요. 여덟, 둘, 아홉, 둘, 열. 정지요. 오른다리를 위로 하나, 내리면서 숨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왼쪽 운동 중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를 강하게 느끼세요. 아홉, 열, 끝. 자, 양손 배 앞에다가 손바닥 놓으셔서 무릎 하나씩 접어가지고 손바닥을 터치할게요. 오른발 왼발 순서로 갑니다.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매트 앞쪽에 서셔서 양손 머리 위로 만세. 천천히 엉덩이 뒤로 빼면서 스쿼트로 내려갔다가 둘, 올라오면서 다시 머리 위로 만세. 지금부터 열 개 합니다. 하나, 손 잡아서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와요. 얼른 숨 마셨다가 둘, 운동되는 허벅지를 느끼세요. 둘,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정지요. 여기서 엉덩이 더 내립니다. 하나, 좀 듭니다. 둘, 셋, 넷, 허벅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손바닥이 바닥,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서 배꼽을 바닥에 대고 왼손 손바닥이 바닥, 오른손 나의 오른쪽 엉덩이를 터치해요. 땅바닥을 바라보면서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어깨를 돌리면서 올라왔다가 바로 내려갑니다. 자, 숨은 땅에 엎드려 있을 때만 마시고 내쉬면서 갔다가 오는 것까지. 자, 마시면서 준비. 내쉬면서 하나. 좋아요. 지금 숨 마시고 둘, 세 개 더요. 셋. 오른쪽 등 허리가 단단해지는 느낌을 느끼세요. 넷. 오른쪽, 오른쪽 등 허리입니다. 다섯. 이제 손을 바꿔서 땅을 바라보면서 숨 마셨다가 내쉬며 하나, 둘, 왼쪽 등 허리, 셋, 넷, 마지막 다섯, 끝. 천천히 천장을 바라보면서 등을 대고 누우세요. 자, 복부 첫 번째 동작입니다. 두 다리를 기역자 되게 들어 올리시고 허리가 바닥이요. 허벅지가 발목을 더 접어버리지 말고 다리는 정지, 요 그대로 왼쪽 허벅지가 땅 쪽으로 좀 낮아진 느낌.
아랫배 운동이요. 내쉬면서 또 발 바꿔요. 둘, 셋, 허벅지가 멀어진다라는 느낌. 넷, 아랫배요. 다섯, 허리가 바닥을 누르고, 여섯, 복부가 단단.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두 다리 기역자, 무릎을 벌려서 개구리 다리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엉덩이 옆에 여전히 손, 이 두 다리를 양옆으로 펼치면 돼요. 그래서 허벅지 안쪽에 힘을 느끼시면 됩니다. 열 개요. 하나, 기다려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다시 다리를 접어서 모아옵니다. 둘, 둘, 셋, 편 다음에 허벅지 안쪽 조금 더 힘 느껴질 수 있게 다리를 좀 더 벌려보고, 둘, 넷, 둘, 다섯, 허벅지 안쪽 운동, 둘, 여섯, 허리를 바닥에 대세요. 엉덩이가 조금 들리는 느낌 맞아요. 둘, 일곱, 안쪽, 안쪽, 허벅지 안쪽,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정지요. 원 그려요. 하나, 아무 방향. 둘, 셋, 넷. 반대 방향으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다리를 모아옵니다. 완전히 붙이지 말고 발바닥과 다리가 골반 너비예요. 그곳에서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위로 쭉 들어 올렸어요. 엉덩이 바짝 모아드는 느낌을 느꼈다가 천천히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둘, 열 개 반복합니다. 엉덩이 바짝 조여주고 내쉬면서 내려와요. 셋, 기다려 숨 마실 때 엉덩이 한 번 더 힘 내려오고, 넷, 엉덩이에 힘 주면서 내려와요. 다섯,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를 바짝 조여주는 것. 둘, 일곱, 둘, 여덟, 엉덩이에 힘이요. 둘, 아홉, 둘, 열, 엉덩이에 힘. 둘. 자, 윗몸 일으키기를 안 하실 분들은 우리 아까 했던 다리 하나씩 내리는 동작 하시고요. 윗몸 일으키기 할 수 있는 분들 양손 귀 옆을 터치, 오른다리 기역자, 왼다리 사십오 도로 왼쪽 팔꿈치를 오른 무릎에 붙입니다. 하나, 바꿔요. 둘, 서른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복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눕습니다. 마지막 복부 하나만 더요. 두 다리를 천장 향해서 쭉 펼치고 오른 다리만 내렸어요. 이때 왼다리 너무 처지지 않게 좀 들고 있으세요. 하나 하면 위아래 다리를 바꿉니다. 하나, 또 바꿔요. 둘, 셋 할 때 바깥쪽으로 다리를 돌립니다. 그럼 이제 다리가 바뀌었네요. 하나, 일자로 바꿔요. 둘, 셋 일 때만 돌려주세요. 셋, 열 개 합니다. 네, 다리 많이 안 내려도 돼요. 둘, 셋, 네, 허리가 바닥. 둘, 아랫배가 매우 단단. 돌려주세요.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아홉, 둘, 셋, 마지막 열, 둘, 돌려주세요. 천천히 무릎 꿇어, 꿇어서 누워 몸을 살랑살랑 오른쪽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한쪽으로 픽.
나비다리로 앉은 자세에서 양손, 무릎, 몸통을 맷돌처럼 앞뒤로 꿀렁꿀렁 세 바퀴씩 돌립니다. 천천히 반대쪽으로도요. 천천히 움직이면서 척추 마디마디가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오늘의 운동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